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마지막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설교를 하시고 또 대제사장의 그런 위치에서 그들을 위한 그런 기도를 이제 하셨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이제 예수님은 감람산 기드론 골짜기로 이제 가시게 되지요. 그곳으로 가면 그동안 설교하시고 기도하는 그런 분위기와는 다르게 긴박하게 예수님이 체포당하시고 또 끌려가셔서 고문받으시고 결국은 십자가 사형의 언도를 받으셔서 십자가 형장으로 가는 그런 과정이 그냥 아주 긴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현장, 그 시작점을 예수님이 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제 그곳에 가면 가룟 유다가 로마 병사들과 대제사장들이 보낸 그런 군사들을 데리고 올 것이다. 그들은 나를 무지막지하게 끌고 가서 때리고 고문하고 조롱하고 모욕하면서 이제 나의 그런 인생은 정말로 고난의 그런 극한점으로 갈 것이다 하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시지요. 그 길로 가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사실 예수님이 그곳으로 가는 그런 이유는 성경에서 참 묘하게 기록하고 있지요. 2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그 장소를 알고 있다. 그래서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전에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서 많이 기도를 하셨기 때문에 거기가 마치 비밀의 회합 장소처럼 사용하던 곳인데 그것을 가룟 유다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알고 있는 그런 장소로 예수님이 일부러 거기를 맞춰서 가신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그곳에 기드론 골짜기 쪽으로 한번 가봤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예수님이 어디에 모였는지는 잘 알지 못하더라고요. 현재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유대교를 계속 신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유적지를 개발해 놓지 않습니다. 뭐 개발하는 것을 아예 막을 정도이죠. 그러니까 그쪽 감람산 기드론 골짜기로 갔는데 그것을 찾지 못하겠는 거예요. 여긴가 여긴가. 거기에 많은 나무들도 있고 동산이니까 그냥 골짜기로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그 지점을 정확하게 이렇게 판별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상상을 해봤죠. 그 당시에 밤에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셨으니까 또 밤에 사람들이 횃불을 들고 거기를 이제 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잠깐 장소만 바꾸어도 또 사람들이 오고 있을 때 그것을 잠깐 그냥 피하기만 하셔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못 찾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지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지금 성경에도 정확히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체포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일부러 체포당할 수 있는 곳에 가셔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으니까 가룟 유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배반하고 사람들을 끌고 오는 거죠. 병정들이 같이 가룟 유다의 그런 인도를 받아가지고 그 장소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가룟 유다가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장면까지가 이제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난의 그런 그 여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사람으로서는 견딜 수 없는 그런 고난. 이 고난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육체적 고난, 두 번째는 마음의 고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적인 고난이 있죠. 영적인 고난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서 당하는 그런 아픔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 고난의 여정이 시작되는 그런 지점에 예수님은 설교하시고 기도하신 후에 담대하게 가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냥 조금 피할 마음이 있어서 그냥 옆으로 나가시면 그러면 그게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이렇게 고난의 그런 그 여정을 본인이 담대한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아예 시작을 하셨을까? 그런 이제 의문을 갖게 되죠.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그런 단어로 표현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후반부, 특별히 13장부터 21장까지의 그런 그 내용을 영광의 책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중간중간에 영광이라는 그런 단어를 집어넣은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도 이미 몇 번 영광이라는 그런 단어가 들어갔고, 고난이 시작될 때마다 예수님은 기도하면서 다시 영광의 때가 왔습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면서 이 고난의 그런 전 과정을 영광의 때다 하면서 예수님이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영광의 때가 될 수 있을까요? 크게 봤을 때 하나님의 그런 섭리와 구원의 그런 사역이 이제 시작되는 그런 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예정하시고 예수님이 이것을 수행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구원의 그런 사역이 이제 막 시작되는 거예요. 그 고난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그런 죄가 씻겨나가는 그런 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기쁘게 이 과정을 맞이하시는 것이지요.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두 가지 면을 생각할 수 있죠. 첫 번째는 가룟 유다의 그런 입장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입장입니다. 가룟 유다는 왜 그런 일을 했을까? 자기의 그런 생각이 고집스럽게, 자기 생각을 고집스럽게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거죠. 예수님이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독립을 위해서 뭔가 하셔야 된다. 예수님은 그럴 힘이 있다. 예수님을 밀어붙여서 계속 고난의 그런 현장으로 밀어붙이고 결국은 죽음의 장소로 밀어붙이면 예수님께서 뭔가 하실 것이다. 내가 제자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예수님의 저 능력을 써야 된다. 이스라엘 독립을 위해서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고집스럽게 자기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면 자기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후회스러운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교회에서 또 우리 인생 가운데 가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이 고집스러운 그런 그 마음을 빨리 버려야 되죠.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내 생각이 옳다. 내 말이 옳다. 그런 입장을 갖고 싶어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비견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그런 뜻에 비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절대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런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내 생각이 옳다 이렇게 막 밀고 나가면 뭔가 줏대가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교회의 뜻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잘 생각하면서 이 마음 가운데 순종하는 그런 그 마음을 잘 가져야 되죠. 어제 우리 리더십 모임을 가지면서 마지막 결론을 그렇게 여러 번 얘기했어요. 공채 하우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런 변수가 생기고 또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결정이 나든지 그냥 우리가 다 받아들이고 순종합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 하수를 팔지 안 팔지 누가 이사를 해야 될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변수가 막 다가오고 있는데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떤 상황이 되든 누가 어떻게 되든 우리 서로서로 받아들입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요. 굉장히 좋은 그런 결론이죠. 이야기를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이렇게 되면 어려움도 있을 거예요. 마음의 어려움도 있고 감정의 어려움도 있을 건데, 근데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은혜스러운 거죠. 너무너무 성숙한 그런 자세죠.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무슨 분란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자세가 정말 필요하죠. 내가 어떻게 영향을 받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든 그 상황이 오면 그걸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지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태도가 너무너무 성숙한 그런 태도이죠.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습니다.
그런데 뭐 우리는 어쨌든 가룟 유다는 절대 아닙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우리는 절대 가룟 유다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의 입장이고 예수님처럼 되는 그런 존재이죠. 가룟 유다의 그런 경우는 우리가 경계하려고 한번 생각하는 것이지, 그래 내가 가룟 유다가 되지 말자 이런 건 뭐 자꾸 생각할 필요가 없지요. 가룟 유다가 아니고 우리는 그 입장에 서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경계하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는 예수님의 입장에 계속 가야 되는 것이지요. 고난인데 영광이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죠. 고난의 길에 서 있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신다. 우리가 고난의 길을 가려고 마음 먹으면 그때 구원의 사역이 풍성히 이루어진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사람은 참 고생스러우면 고민하게 돼요. 내가 왜 이러고 있나? 내가 왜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예수님의 그런 삶을 더 정확히 봐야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왜 저러시나? <laughs> 왜 저렇게 십자가의 그런 길을 알면서도 거기에 움직이지 않으시고 아예 거기를 찾아가서 그냥 딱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게 구원의 그런 사역이어서, 그게 우리들의 죄를 씻는 그런 장소여서 예수님이 그 장소에 서서 기다리시면서 가룟 유다를 그냥 맞이하시는 것이면 너무 담대하게 맞이하는 거예요. 아예 안 가셨더라면, 피했더라면, 다른 곳에 있었더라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데 꼭 그런 일이 일어나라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고난을 피하는 그런 자세가 아니라 그 장소로 가서 구원의 그런 사역을 이루겠다. 우리가 목원을 구원하는 그런 길이 뭐 이렇게 편해가지고는 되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기를 낳았는데 그게 아유, 우리 아이는 너무 쉬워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아이가 항상 제일 어렵죠. 우리 목원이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으로 그냥 가서 이게 원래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나는 아예 기다리고 있는다. <laughs> 뭐 이런 마음을 가지면 우리가 구원의 그런 사역, 그것들이 더 담대하게 일어나가는 그런 길이 되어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길이 되어지겠죠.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어려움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그 길을 담대하게 딱 마음 먹고 아예 기다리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난 편한 길 간다 이렇게 마음 먹지 않고 구원의 길, 사람들을 새롭게 하는 그런 길, 성공시키는 그런 길, 그 길로 가서 내가 예수님의 그런 길을 잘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겠다. 이렇게 마음 먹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따바친가 목장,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상진 목자님, 강루시아 목녀님 위해서 기도하고, 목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강강 선교사님, 정선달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우리가 어제 예배를 드렸죠. 예배 동안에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만난 모든 그런 사람들 늘 더 축복하고 믿음의 그런 가족으로 늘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함께 만날 때마다 기뻐하고 축복하는 그런 관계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 많은 사람들 모여서 예배 드렸는데 또 예배 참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축복을 하면서 더 간절히 기도하면서 예배 장소로 나올 수 있도록, 신앙의 바로미터입니다. 어떤 이유를 대도 주일날 못 나오면 뭐가 문제가 크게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반복되면 영적으로 설 수 없습니다. 영적으로 설 수 없고 생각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이상한 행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 가운데 두 주를 연속 빠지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목사님이어도 장로님이어도 하나님 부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주일 예배가 생명줄이다 생각을 하면서 어찌하든지 예배로 인도하겠다 이런 마음을 강하게 가지면서 또 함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는데요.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과 사역을 찬양합니다. 고난인 줄 알면서도 십자가 있는 줄 알면서도 그 장소에 서서 기다리셨던 그 예수님의 그런 그 마음을 우리가 본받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그런 삶 속에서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을 때 그것을 피하는 마음보다 담대하게 서서 그 고난을 겪어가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그런 구원의 역사가 풍성하게 펼쳐지고 또 영혼이 열매 맺는 것, 제자가 만들어지는 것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런 삶 가운데 고집스러운 마음들을 다 버리게 하시고 순종하는 마음 어떤 상황이든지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하는 그런 그 마음 가운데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목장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목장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게 하시고 펼쳐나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따바치카 목장, 암루카 목장 축복하여 주시고 이상진 목자님, 강루시아 목녀님 주님을 향한 그런 그 마음을 굳게 세우셨사오니 그 가운데서 또 섬길 때마다 사역할 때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런 은혜가 펼쳐지게 하시고 그 사랑 가운데 목자의 늘 하나님의 그런 사랑 풍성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일 때마다 은혜를 잘 나누게 하시고 서로 믿음의 가족 되게 하시고 또 새롭게 분가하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의 인도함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강강 선교사님, 정선달 선교사님 열정으로 사역하며 하나님 정말로 목숨을 불사하고 모든 그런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가정이 평강하게 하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그 사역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가 풍성히 맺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늘 예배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느끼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 또 구체적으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늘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새롭게 결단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예배 때마다 만나는 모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풍성히 마음을 나누며 사랑을 나누며 믿음의 가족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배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가 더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또 사랑으로 그 마음을 표현합니다. 함께 해주시고 함께 예배로 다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때마다 또 풍성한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가운데 우리가 더 굳건한 공동체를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제 예배 드리고 우리가 또 월요일 주중에 그런 삶을 시작합니다. 시작하는 그런 모든 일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직장 다하는 그런 발걸음 즐겁게 하시고 마음에 소망 주시고 열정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직장을 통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밝은 표정으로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사랑으로 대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가 맡은 임무들은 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어떤 일을 하든지 늘 사람에게 칭찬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좋은 평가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업하는 모든 그런 사람들 축복하여 주시고 새로운 영감 주시고 아이디어 주시고 하나님 사업의 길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모든 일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평강케 하시고 사고 없게 하시고 어려운 고민되는 일들이 있으면 다 주님께서 앞서 나가시며 해결하여 주시고 고민거리가 없어지고 우리 그런 삶의 목표와 관심과 열정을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잘 둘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